명절이 다가오면 박순자 씨는 달력보다 휴대폰을 더 자주 봅니다. 날짜를 세는 게 아니라 아들의 전화를 기다리는 겁니다. 오늘쯤은 전화가 올까? 내일은 오겠지. 설마 명절 당일엔 오겠지 하면서 스스로를 달래듯 하루를 넘깁니다. 평소에는 거의 울리지 않던 휴대폰이 명절만 되면 유난히 조용하게 느껴집니다. 벨소리를 켜두고 진동도 확인하고 혹시 소리가 안 들릴까봐 식탁 위 가장 잘 보이는 자리에 올려둡니다. 이 모습은 사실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순자 씨는 젊었을 때부터 늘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아이가 유치원에 다니던 시절에도, 초등학교에 들어갔을 때도, 중고등학생이 되었을 때도 늘 아이 중심으로 하루를 설계했습니다. 본인이 감기에 걸려도 아이 학원부터 챙겼고, 허리가 아파도 엄마는 괜찮다는 말을 먼저 했습니다. 아이 앞에서 힘든 기색을 보이면 안 되는 줄 알았습니다. 좋은 부모는 늘 여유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명절 전날 저녁, 순자 씨는 티비를 켜놓습니다. 화면 속에서는 가족들이 모여 웃고 떠들고 전을 부칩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괜히 리모컨을 집어들어 채널을 돌립니다. 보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마음이 너무 시려서입니다. 식탁 위에는 김치, 나물, 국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평소와 다를 게 없는데도 명절이라서인지 반찬을 조금 더 가지런히 놓습니다. 혹시 영상통화라도 오면 너무 초라해 보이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이 모습 역시 순자 씨의 오랜 습관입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늘 부족해 보이지 않는 엄마가 되려고 애썼습니다. 학원비가 모자라면 본인 옷을 안 샀고 아이가 먹고 싶다는 건 어떻게든 해줬습니다. 아이가 시험을 망치면 괜찮다는 말을 먼저 했고 아이가 짜증을 내도 사춘기니까 하며 넘겼습니다. 그때마다 순자 씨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부모는 참는 거야. 그렇게 참아온 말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쌓였습니다. 아이는 점점 엄마의 희생을 특별하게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항상 괜찮은 사람, 항상 이해해주는 사람, 항상 기다리는 사람. 그래서 아이는 묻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어때? 라는 질문은 어느 순간부터 사라졌습니다. 순자 씨는 그게 서운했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하는 순간 좋은 부모가 아닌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자 씨는 먼저 전화를 걸지 않습니다. 걸 수 있는데 안 거는 게 아니라 걸면 안 될 것 같아서입니다.
혹시 자식이 가족들과 모여 있는데 방해가 될까봐, 혹시 피곤한 목소리를 들으면 더 서운해질까봐, 혹시 통화가 짧게 끝나면 그게 더 아플까봐. 그래서 차라리 그냥 기다리기로 합니다. 기다리는 게 더 덜 아플 것 같아서입니다. 하지만 기다림은 생각보다 잔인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대는 커지고 기대가 커질수록 실망도 깊어집니다. 눈치 보는 부모는 아파도 말하지 않습니다. 이건 오래된 습관입니다. 순자 씨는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아이가 중학생이던 시절 허리가 너무 아팠지만 병원에 가는 대신 집에서 파스를 붙였습니다. 혹시 병원비가 들면 아이 학원 하나를 줄여야 할까 봐서였습니다. 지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병원에 다녀와서도 그냥 나이 탓이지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누군가가 많이 아프셨겠어요 라고 말해주길 바라지만 그 말을 끌어낼 용기가 없습니다. 반대로 김정호 씨는 명절이 다가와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정호 씨는 자기 상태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피곤하면 피곤하다고 말했고 무리한 요구에는 그건 안 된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아이가 투정을 부리면 달래주되 모든 걸 들어주지는 않았습니다. 정호 씨는 아이에게도 부모에게도 경계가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정호 씨는 명절이라고 해서 휴대폰을 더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평소처럼 아침에 일어나 밥을 먹고 산책을 나가고 하고 싶은 일을 합니다. 전화가 오면 반갑게 받고 오지 않으면 바쁜가 보다 하고 넘어갑니다. 서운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다만 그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이 태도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정호 씨는 종종 말했습니다. 아빠도 오늘은 쉬어야 한다. 이 말 덕분에 아이는 배웠습니다. 부모도 사람이라는 걸, 부모도 컨디션이 있다는 걸. 그래서 아이는 자연스럽게 묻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빠 오늘 어때? 그 질문은 지금도 이어집니다. 아이들이 커서 반항할 때도 정호 씨는 무조건 참지 않았습니다. 화가 나면 화났다고 말했고 선을 넘으면 분명히 짚었습니다. 대신 감정이 가라앉으면 다시 이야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는 알게 되었습니다. 관계는 참고 버티는 게 아니라 서로 조율하는 거라는 걸. 그래서 지금의 정호 씨는 아프면 아프다고 말합니다. 요즘 병원 좀 다닌다. 이 말에 미안함이 없습니다. 자식도 그 말을 가볍게 넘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모는 늘 자기 이야기를 숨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괜찮다고 말할 때는 정말 괜찮았고, 힘들다고 말할 때는 정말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명절 저녁 순자 씨에게서도 결국 전화가 옵니다. 엄마, 명절 잘 보내. 통화는 이 분도 채 되지 않습니다. 순자 씨는 그 이 분을 위해 하루를 기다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동안 휴대폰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혹시 다시 걸려오지 않을까 해서입니다. 하지만 전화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순자 씨는 혼잣말을 합니다. 그래도 전화해줬네. 이 말은 스스로를 위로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쌓인 세월 끝에 두 부모는 지금 서로 다른 명절을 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전화 한 통에 하루가 흔들리고, 한 사람은 전화가 와도 삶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차이는 사랑의 크기가 아닙니다. 사랑의 방식입니다. 한 사람은 사랑을 희생으로 표현했고, 한 사람은 사랑을 존중으로 표현했습니다. 희생은 익숙해지면 당연해지고, 존중은 시간이 가로질수록 무게를 가집니다. 지금 명절 전화 한 통이 유난히 서운하다면 그건 지금의 문제가 아니라 지난 세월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원인이 바뀌면 달라집니다. 지금부터라도 괜찮다고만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도 됩니다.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말해도 됩니다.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관계를 다시 세우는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는 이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자식의 태도는 부모의 자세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자세는 지나온 세월이 길어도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세요.